인스타 친구 신청하시고, <laughs> 그죠? 선생님이 인스타 계정 만들었으니까 인스타 하는 친구들은 친구 신청하되 SNS를 많이 해선 안 되겠다. 너 SNS 중독이지?
저요? 저 안 하는데.
그래? 잠깐 잠깐만 하는 거야?
잠깐도 안 하는데.
내가 네가 글을 올린 글을 봤는데?
어제요?
무슨 뭐 입시 제도가 어쩌고 저쩌고 막 해놨지? 그건 괜찮아요. 잠깐 잠깐. 알겠죠? 잠깐 잠깐. 황새! SNS 하지 말라고! 아니 잠깐 잠깐. 알겠죠? 친구 신청을 하도록 하고. 자, 보겠습니다. 전제와 결론. 만들었더니 막 선생님들이 막 무시해. 너넨 지금 팔로워가 이거밖에 안 되니? 만든 지 하루 됐으니까. 선생님들 와갖고 막 글도 달고 이러던데.
엥?
못 봤는데.
있어. 선생님들이 막 글 달아놓고 해가지고 내가 걷다가 막 코멘트 달고 막 이랬는데. 아니 뭐 팔로워가 많으면 좋은 거야?
네.
뭐가 좋은 건데?
관종.
아, 관종! 관종! <laughs> 나도! <laughs> 알겠죠? 그렇구나. 지금 G드래곤 한번 들어가 봤더니 팔로워가 막 1900만 명 이러더라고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우리나라에 그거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가?
우리나라 아니고 외국 사람들.
세계적이잖아요. 세계적으로 하니까.
아, 외국 사람들도 친구 신청할 수 있는 거야? 야, 네, 나 무시하지 마. <laughs> 나도 이제 2천만 명 할 거야.
못해요. 그 팔로우라니까요. 친구 신청이 아니라.
아, 그러니까 팔로우를 외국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냐고.
당연히 할 수 있죠. 전 세계 각지.
인스타그램이 어디 거니? 페이스북에서 만든 건가?
다른 거 아니에요?
아니, 다른 걸걸요?
다른 거 아니에요?
그래. 자, 볼게요. <laughs> 전제와 결론.